오늘은 불고기 피자 어때? 보미 씨, 잘 찾아봐.
네.
아니, 여길 또 왔어? 여기 어디 있어?
여기에도 다 있어요, 부장님. 저만 믿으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어? 진짜 불고기 피자 맛이네? 이거 이름이 뭐라고?
청년다방 크림차돌 떡볶이.
매콤하고 꾸덕한 크림소스 위에 엔젤치즈와 감자채, 간장소스 차돌로 풍미를 완성한 크림차돌 떡볶이. 신입도 부장님도 결국 청년다방.
다 드셨으면 갈까요?
볶음밥을 안 먹으면 다 먹은 게 아니라며. 마무리는 크림차돌 볶음밥. 볶음밥도 결국 청년다방.